사법부가 어떤 짓을 해도 흔들면 안 된다.
네.
아무 조치도 할 수 없다라고 좀 논리 비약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우리 헌법에는요, 법관도 탄핵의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 탄핵을 하려면 직무상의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직무 내용을 들여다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예.
어떤 그런 규정이 있어요?
아니 헌법과 법률에 대한 해석을 형사소송법에 날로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날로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네.
그 시간으로 바꾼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문헌에 날로 되어 있는 거를 임의로 시간으로 바꿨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일선에 어떤 그 효과가 있었냐면 다 우리도 시간으로 해달라.
예.
다 문제 제기했는데 다시 공문을 내려서 이제부터는 또 날로 하는 거야.
예.
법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의 중대한 위반인데 그때 당시엔 우리가 조치를 못한 이유가 뭐 윤석열 탄핵도 있었고 대선도 있었고 여기까지 시간이 흘러온 겁니다.
예. 예. 예.
그 행위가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 시간이 흘렀다 그래가지고 기억은 희미해졌을 수 있으나 거기에 대해서 마치 지귀연 재판장이 중대한 헌법과 법률을 위반 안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저는 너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다.
예. 예. 예.
그럼 그거 하나.
그 부분은 제가 좀 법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탄핵이라는 건요, 형사처벌을 하자는 게 아니고 징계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탄핵으로 이제 파면으로 우리가 가는 건데, 그리고 형사 책임은 별도로 또 물어야 되고요.
예.
근데 그 사법의 독립을 지금 주장하시는 분들은 사법부가 어떤 짓을 해도 흔들면 안 된다.
네.
아무 조치도 할 수 없다라고 좀 논리 비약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우리 헌법에는요, 법관도 탄핵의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 탄핵을 하려면 직무상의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직무 내용을 들여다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근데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직무 내지는 직무와 관련된 내용들을 들여다보려고 하니 법원이 또 영장을 기각을 하면서 제 식구 감싸기를 하니까 아무 조치도 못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장성철 수사님께서도 뭐 부적절한데 대안이 없으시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그 유일한 대안이 국회가 가지고 있는 탄핵 소추권이다.
예.
그러니까 뭘 가지고 탄핵할 거냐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3월 7일에 있었던 날과 일을 갖다가 바꿔서 재판을 한 예는요, 명백하게 잘못된 재판이고
날 일. 예.
그러니까 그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냐고요.
중대한 위반이죠. 매우 중대한 위반이죠.
어떤 규정이, 어떤 그런 규정이 있어요?
아니 헌법과 법률에 대한 해석을 형사소송법에 날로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날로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네.
그 시간으로 바꾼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문헌에 날로 되어 있는 거를 임의로 시간으로 바꿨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일선에 어떤 그 효과가 있었냐면 다 우리도 시간으로 해달라.
예.
다 문제 제기했는데 다시 공문을 내려서 이제부터는 또 날로 하는 거야.
예.
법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의 중대한 위반인데 그때 당시엔 우리가 조치를 못한 이유가 뭐 윤석열 탄핵도 있었고 대선도 있었고 여기까지 시간이 흘러온 겁니다.
예. 예. 예.
그 행위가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 시간이 흘렀다 그래가지고 기억은 희미해졌을 수 있으나 거기에 대해서 마치 지귀연 재판장이 중대한 헌법과 법률을 위반 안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저는 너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예. 예.
그럼 그거
것이다.
예.
하나만 헌법과 법률이었어요?
아니, 그 하나만으로도 너무 중대한 거고요. 그 외에도
네.
예.
룸살롱 관련된 것도 의혹에는 불과합니다만은 지금과 같이 사법부가 영장을 틀어쥐고 아무것도 못하게끔 하는 이 상황 속에서는 전 하나의 그것도 탄핵 사유를 추가를 해가지고 저는 더 청구할 수 있다.
예. 예.
전 그렇게 봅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제가 지귀연 판사 옹호할 생각 전혀 없고,
<laughs> 예.
근데 현실적 대안이
그런데
예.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 시절에 장관들 탄핵을 많이 했잖아요.
예. 예.
대부분 다 기각됐어요.
예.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 중대하게 위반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판단이.
예. 근데 예.
그리고 충분히 자정기간의 시간도 줬는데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장성철 소장님처럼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전 역으로 묻고 싶어요.
그래서요. 그러면 예. 예. 예.
그럼 도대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제가 그걸 지금 질문하려고 했는데 예.
근데 법에 나와 있는 거는요. 법관에 대한 탄핵 외에는 없습니다.
그럼 민주당은 지금 왜 탄핵을 안 해요?
다른 조치가.
저렇게 지귀연 재판장에 대해서.
저는 그게 답답합니다.